오늘 같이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의 본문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령한 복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복받기 위해서 주일 예배 참석하고, 복받기 위해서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복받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많은 교회들이 세상이 교회들을 향하여서 오늘 교회가 너무 기복신앙으로 가고 있다고 교회를 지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정말 우리가 추구하는 그 신령한 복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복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헬라어 본문으로, 본문에서 보면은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가 하나의 기다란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이게 한 문장으로 되어 있냐면은 바울은 오늘 본문을 논리적으로 진술하기보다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선물에서 선물이, 기적에서 기적이 계속해서 그의 눈앞에 스쳐가는 그것을 보면서, 마음에 떠오르는 그것을 보면서 오늘 이 본문을 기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정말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너무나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능력, 기적과 그 능력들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마음에 왔는 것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아주 긴 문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신령한 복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신령한 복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삼 절 말씀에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복 주시되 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신령한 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복을 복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어떤 것들은 세상에서 우리들에게 노력이나 힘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고 그것을 획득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정말 하나님 주시는 그 참된 평안과 기쁨과 자유함은 우리 하나님께서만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세상 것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기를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복을 우리가 바라보고 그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믿기는 믿는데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참된 기쁨과 참된 만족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아니하면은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참된 기쁨과 참된 만족이 우리에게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우리에게 자유함이 없는 것은 오늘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에베소서를 기록한 이 사도 바울은 이때 당시에 로마 옥중에 있었습니다. 로, 로마 옥중에 있으면서 오늘 신령한 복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옥에 갇힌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이야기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자유함을 이야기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자기 몸은 지금 로마 옥중에 갇혀 있는데 어떻게 해서 그 자유함을, 평안을 이야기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특별히 에베소서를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라는 말이 사십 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집에 가셔서 에베소서 일 장부터 한번 읽어보시면은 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 옥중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단어를 사십 번을 사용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과 만족감과 소망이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비록 로마 옥중에 있었지만은 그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기 때문에 행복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자신이 비록 옥중에 갇혀 있지만은 몸은 자유함이 없지만은 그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오늘 그런 고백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렵고 힘든 이민생활 가운데 있습니다. 때로는 육신의 질병 때문에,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직장의 문제 때문에, 신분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좌절하고 낙심하고 아픔 가운데 오늘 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기쁨과 참된 만족감과 자유함이 우리에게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신령한 복을 맛보지 못합니다. 그 복을 맛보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세상 것을 구합니다. 세상 오락을 구하고 세상 쾌락을 구하고 세상의 물질을 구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 어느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그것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로 우리에게 채워주실 때 세상 것이 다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배설물로 여겼다고 고백한 것처럼 오늘 그것이 다 배설물로 여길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아직도 세상 것을 추구하고 세상 명예를 따라가고 세상 물질을 따라가고 세상 모든 것이 다 우리의 최우선이 되어버립니다. 예수를 믿기는 믿던데 예수님이 우리의 최우선이 아니라 세상 것의 모든 조건들이 최우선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신령한 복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맛보기를 원합니까? 그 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가 그 복을 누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맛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시간들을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했지만은 한 번도 그런 경험을 해보지 못하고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하고 그것을 맛보지 못했다고 하면은 이 시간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내가 이제 아버지 예수님 안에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그 참된 기쁨과 참된 평안과 참된 만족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그 로마 옥중에서 비록 몸은 옥에 갇혀 있지만은 그 속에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에 행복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방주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어렵고 힘든 이 이민생활 가운데서도 예수님 때문에 행복할 수 있고 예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고 예수님 때문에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중요한 사실은 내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많은 성도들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선택했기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언제든지 내가 마음에 들지 아니하면은 내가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예수님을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아무런 자격도 조건도 갖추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 자녀 삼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잘났고 우리가 어떤 조건을 갖추고 우리가 어떤 모든 것을 갖췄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린 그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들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들은 조금만 마음이 안 맞고 성도들 간에 마음이 이렇게 통하지 아니하고 어려움이 있으면은 떠나버립니다. 시험 들고 좌절하고 낙심해버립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버립니다. 내가 선택했기 때문에 언제든지 내가 예수님을 버릴 수 있는 권리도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했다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런 조건도 아무런 자격도 갖추지 않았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로 부족하고 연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를 불러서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 백성 삼아주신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깨달을 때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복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부족하지만 나를 선택해 주셨다는 그 사실을 깨닫고 그 사실을 깨달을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 사실을 깨달을 때마다 생각할 때마다 너무나 그 은혜가 감사해서 겸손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마다 눈물 흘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무엇이 간데 나 같은 죄인, 나같이 부족하고 연약한 저를 이렇게 하나님 자녀로 선택해 주셨는가. 그 사실을 생각하면은 감사가 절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예배 때마다 나와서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그 은혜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내가 하나님 선택했고 내가 예수님 선택했기 때문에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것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인 삼으신 것은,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것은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른 사람들인 겁니다. 항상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세상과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세상 사람들과 다르기 때문에 내가 핍박받고 내가 어려움 당하고 내가 예수님 때문에 고통당하고 힘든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이 오늘 우리들을 향하여서 우리를 멸시하고 저주하고 우리를 핍박하는 것에 두려워서 그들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지 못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들 속에 휩쓸려서 예수 믿지 않는 척하고 그렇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인 줄 알고 그렇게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부른 것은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사람으로 오늘 우리를 불렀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오늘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릅니다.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은 세상이 미워해도 미움을 당해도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이 우리를 거리를 두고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를 멀리하면 불안해합니다. 그것이 당연하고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당연히 우리가 받아야 될 일인데 오늘 우리들은 그것을 불안해하고 그것을 안타까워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사람인 것을 꼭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오늘 교회는 세상과 구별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세상과 전혀 다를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세상 사람들이 오늘 우리 방주교회에 왔을 때 정말 세상과 다른 무엇을 느껴야 되는데 그것을 느끼지를 못합니다. 오늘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의 삶 속에서 만나면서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 뭔가 달라야 되는데 다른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과 구별돼야 된다니까 세상을 등져서 우리가 기도원에서 수도원에서 세상을 등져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거룩을 세워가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 속에서 정말 세상 사람들이 오늘 우리를 향하여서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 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야기를 오늘 우리가 들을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세상 떠나라는 것이 아니고 세상을 멀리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어진 그 삶의 현장 속에서 세상 속에서 내가 만나는 그 사람들에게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내가 하나님의 거룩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오늘 우리 방주교회 성도님들을 바라볼 때 정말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는 다르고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다는 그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오늘 우리가 구별된 사람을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구별은 세상으로부터 나오는 구별이 아니라 세상 안에서 구별인 것을 꼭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떠나서 우리만의 구별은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드리면서 우리만 거룩한 척 하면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그 거룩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 시간에는 찬송 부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룩을 이야기하면서 세상 속에서는 그 거룩한 모습이 조금 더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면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거룩을 세우기 위해서 오늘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세 번째로 하나님의 뜻의 비밀을 알 때 그 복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 절 말씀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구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 로마 옥중에서 이 하나님의 뜻의 비밀을 깨닫게 되었는 것입니다. 그 비밀은 무엇이냐 하면은 지금까지는 유대인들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유대인들이 그렇게 멸시하고 그렇게 저주하고 손가락질을 했던 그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통일을 가져온 것입니다. 하나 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구별되어 있었습니다. 하나 되지 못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하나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주기도문 합니다. 주기도문 기도하면서도 하늘에 있는 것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면서도 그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진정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이 치료되고 회복되고 고쳐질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으로 세상에 어떠한 것으로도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오늘 십 절 말씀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리라. 하나 되지 못하고 서로가 반복되고 서로가 이렇게 대적하고 서로가 상처 주고 하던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하나 되고 통일될 수 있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른 방법으로는 하나 될 수가 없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이것을 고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점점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방법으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이것을 해결하렵니다. 오늘 많은 정치가들은, 위정자들은 동성애와 모든 소외받고 어려움 당하는 소수를 생각하고 그들을 위해 주는 것이 하나 되게 하고 화합되게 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화합될 수 없습니다. 더 큰 문제가 생기고 더 큰 어려움이 생기고 더 지금까지 생각지 못한 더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닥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나라 대통령과 위정자들과 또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만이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예수 안에서만이 회복되고 고쳐지고 통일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질 때 우리는 그 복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위대한 비밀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령한 복을 받을 수 있는 비밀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 절 말씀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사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택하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을 세우지 못하고 흠이나 너무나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흠을 없게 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우리 자신의 죄를 놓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놓고 회개하지 아니하면은 우리가 우리의 흠이 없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우리가 죄인인 것을 고백해야 되고, 우리가 항상 예배 시작하면서 죄 고백합니다. 그것이 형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죄 고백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죄 고백하면서 우리 죄가 너무나 더럽고 무거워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거룩하고 흠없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복이 있고 소망이 있고 평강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참된 복과 소망과 평강이 있는 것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신령한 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처럼 세상 것을 쫓아가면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고 축복인 것을 깨닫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있고 참된 평안이 있고 참된 기쁨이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사십 번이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기록했습니다. 로마 옥중에서 그 갇혀있는 몸 가운데서도 예수님만 계시면은 옥중에 있어도 행복했고 기뻤고 감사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위치에 어떠한 어려움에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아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고 참된 소망을 갖게 된 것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옥중에서 갇힌 몸이었지만은 예수님과 함께 계셨기 때문에 행복했고 예수님과 함께 있을 수 있었기 때문에 감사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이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있고 어떠한 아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